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의 업데이트된 새로운 정보들을 시작하겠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각종 루머에도 소신을 지켰다. 재산 일조설부터 계약금 백억설까지 유재석의 수입과 관련한 루머들이 계속해서 쏟아지는 상황 속 유재석이 출연료를 밝히지 않는 이유를 밝힌 것. 모두가 알다시피 유재석은 국민 엠씨로 업계 최고의 몸값을 자랑하는 방송인. 유재석은 자신의 말 한마디로 인해 업계에 미칠 파장을 고려, 끝까지 함구는 자세를 보였다. 최근 공개된 팟캐스트 송은이 김숙의 비밀보장에서는 사백 회 특집을 맞아 유재석이 출연했다. 앞서 유재석은 지난 일월 전화통화로 사백 회 출연을 약속한 바 있다. 약속을 지킨 유재석은 듣도 보도 못한 질문 폭격에도 솔직하게 답했다. 대답하기 난감하면 이번이 패스권을 사용할 수 있었다. 이날 한 청취자는 런닝맨, 유퀴즈의 출연료를 물었다. 이에 유재석은 출연료를 공개하는 건 어렵지 않다. 이런 거 언제든지 얘기할 수 있다. 그런데 공개되는 순간 업계에 미칠 파장이 있다. 아쉽지만 대답할 수 없다. 업계에 미치는 파장을 고려한 얘기라고 조심스러워했다. 김숙이 연예인들끼리도 얼마 받는지 모른다고 하자 유재석은 우리가 알아보려고 하면 알아볼 수 있는데 굳이 알아보지 않는다고 덧붙였다. 송은이와 김숙은 유재석의 말에 공감하며 자기가 선배임에도 잘나가는 후배가 출연료를 많이 받는 것을 알고 기분이 나쁜 적이 있다고 털어놨다. 유재석의 수입은 작년 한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대략적으로 공개됐다. 당시 엠넷 티엠아이 뉴스쇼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탑티어급 매출을 올린 스타 육 위의 유재석을 언급, 유재석의 회당 출연료가 약 천오백만 원이라고 전했다. 작년 상반기 당시 다섯 개의 방송, 구십칠 회차에 출연한 유재석은 약 십오억 원을 번 것으로 추정되며 광고 매출액은 건당 약 칠억 원으로 상반기에 찍은 광고만 아홉 개의 기에 총 육십삼억 원으로 추정된다고 알렸다. 이에 따르면 연 수입만 백억에 가까운 거로 추정된다. 유재석의 수입에 관련해 많은 관심이 쏟아지면서 유재석의 재력은 하나의 예능 소재로 자리잡기도 했다.
이이경은 식스센스 삼에서 유재석에게 형 일조 모았다는 소문이 있다며 깐죽거렸고, 유재석은 입 닥쳐라고 소리치면서도 소문이 어디까지 나나 한번 보자며 포기했다. 엠비씨 놀면뭐하니에서도 하하는 유재석에게 형 통장 까자. 은행 가서 뒷자리부터 공개해 영이 몇 개인지 보자라고 말하기도. 이에 신봉선은 가장 근접하게 예측한 사람에게 일억 원 주자라고 거들었고, 미주 역시 몇천억이 있다는 소문을 들었다. 종일 돈 세지 않느냐라고 농담했다. 이에 유재석은 자산관리사 도움 없이 스스로 재산을 관리한다고 밝히며 내가 방바닥에 돈 깔아놓고 밤마다 세보겠냐라고 버럭했다. 또 유재석이 안테나로 소속사를 이적하자 미주는 계약금 백억이라고 언급했다. 이에 유희열은 유재석이 계약금 없이 계약하려 했지만 자신이 반대했다며 대한민국 최고 사 번 타자인데 계약금 안 받고 구단에 입단하면 다음 후배들이 영입할 때 그 선배도 그렇게 했는데라는 선례를 남길 것 같았다고 설명했다. 이처럼 갖은 루머와 농담에도 버럭하며 웃어넘긴 유재석. 부풀려지는 루머에 곤욕스러울 수 있지만 끝까지 수입에 대해 함구하며 자신의 위치가 가진 파급력을 인지하고 신중한 자세를 보이는 유재석에게 박수가 쏟아지는 이유다.
제 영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구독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